모루를 쭉 펴주세요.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에서 귀를 한번 접어줍니다. 반대쪽에도 똑같이 귀를 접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이 짧은 끈 위로 긴 끈을 한번 올려주고요. 다음에 긴 끈을 귀 사이로 한번 넣어서 돌려줍니다. 다음에 이 얼굴을 만들 건데요. 얼굴은 너무 납작하지 않게 한 바퀴, 두 바퀴 감아줍니다. 다음에 오른쪽에서 팔을 하나 만들고요. 반대쪽 왼쪽에서 팔을 하나 더 만듭니다. 그리고 이 긴 끈으로 반 접어서 다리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 오른쪽 다리를 만들 때 위로 한번 올렸을 때 지금 보시는 길이 정도가 나오면 적당해요. 만약에 이 길이가 안 나오면 다시 팔이나 다리 길이를 수정을 하고 길이를 잡아주면 돼요. 이렇게 요 목 기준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가 나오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짧게 있는 끈을 왼쪽 팔 다리 뒤로 넘겨줍니다. 그리고 다시 얼굴 만져주고요. 그리고 이 밑에 있는 끈을 몸통 위로 올려주세요. 왼쪽 팔 다리 다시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긴 끈을 목 뒤로 올려줍니다. 그러면서 다리를 만들 거예요. 다리를 접어서 만들고, 그 다음에 목을 한 바퀴 돌려서 감아줍니다. 이렇게. 그럼 뒤에 이렇게 꼬리 모양이 남죠. 이 꼬리 모양은 아까 돌렸던 끈을 들어서 요 밑으로 쏙 끼워주면 됩니다. 이렇게 모루 인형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털 빗고 코, 눈, 입 끼우고 옷 입혀서 더 예쁜 모양으로 만들 거예요. 찔을 살짝씩 해줍니다. 가운데를 기준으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찔을 해주면 더 풍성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. 나중에 팔다리, 몸통 부분은 옷을 입히고 나서 다시 해줄 거예요. 어차피 옷을 입히면서 구겨지기 때문에. 아까 얼굴 모양 잡을 때 철사 두 번 엉키게 되는데요. 두 줄을 감은 부분에 눈을 찔러서 끼워줍니다. 철사를 감은 부분에, 그 다음에 코까지 이렇게, 다음에 옷을 입, 옷까지 까지 입혀줍니다. 키링은 귀를 접었을 때 귀 사이에 공간이 있거든요. 이 공간에 한 줄을 넣고 닫아줍니다. 키링까지 걸어주면 모루인형 키링 완성.